아, 네, 라온님.
네.
그 전에 사십 대 여성분이 되게 막 힘들다고 우울증 걸렸다고 막 하면서 그렇게 힘들어 하셨는데 라온님 만나가지고 엄청 잘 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사십 대 여성분, 예. 네, 예, 예.
네, 그 얘기도 좀 해주시면은 되게 다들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아, 예. 그, 꽤 오래 전이었죠. 그분이 이제 사십 대 여성, 어, 직, 직업 자체가 한 이십 년 차 어린이집 다녔던 선생님이셨습니다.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이십 년 동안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투자하고 뭘 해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이십 년 동안 어린이, 어린이집 다니면서 직장을 다닌 거죠. 그러면서 이제 돈을 굴리지 못하고 그냥 뭐, 뭐 저축 개념보다는 그냥 쓰고 남은 돈, 그죠? 그거를 그냥 이십 년 동안, 어, 은행에 모아놨던 거죠. 아, 모은 개념도 아니고 그냥, 어, 그쪽에 있었던 <laughs> 거죠. 어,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이제 그분한테도 전환점이 왔었던 게, 갑자기 또 이제 오랫동안 직장 생활하다 보니까 어린이집 다닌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언론에도 많이 나오잖아요. 아이들 키우는 게 너무나 어렵고. 근데 여러 명을 관리하고 가르치는 입장은 너, 더더욱 어렵습니다. 근데 그분이 이제 거의 우울증 말기 환자 정도가 되신 거예요. 그 마음 상태가요. 너무나 어렵고 힘든 그런 마음 상태에서 어떻게 우연찮게 이제 저랑 이제 좀 가까이, 가까워지면서 제가 많은 것들을 이제 상담해주고 이야기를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다 보니까 이분의 개개인사까지도 너무나 자세하게 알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아, 이분을 정말 도와드려야 되겠다. 좀 사정이 딱하다. 그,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마음 먹고 이분을 또 교육하고 컨설팅하고 도와드리는 걸 마음 먹고 한 이분은 좀 한 일 년 넘게 그렇게 많이 계속 도와드렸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그랬더니 이제 열 채 정도를 매수했죠. 열 채. 부동산은 서울 수도권에. 저는 지방 같은 데 이렇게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별로 이렇게 오직 지방보다 훨씬 황금이 묻혀있는 그런 땅덩어리만 이렇게 파헤쳐가지고 서울 수도권 엄청난 그런 핵심지만 딱딱딱딱 사기 때문에, 예, 전 지방 투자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 열 채가 어디를 샀느냐? 서울 수도권. 예, 폭등하기 전에 그렇게 많이 사두다 보니까 지금 벌써 사십억 자산가가 됐어요. 제가, 어, 예상컨대 다음 상승장이 한 이십육 년도 정도에 올 예정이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그때쯤 오면 그냥 이거를 그냥 관리하고 보유만 하고 그때까지 그냥 팔지 않고 간다고 하면 지금 현재 사십억 자산가가 제가 보기, 거기에 재건축 재개발 물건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두 배 이상 펌핑 될 것들이 많이 있어요. 갖고 있어요. 한 열 개 중에 절반은 재건축 되거나 재개발 될 물건들이에요. 이게 또 이미 상당히 진행이 되는 것도 있고 이제 거의 초창기도 있는데, 이게 아마 이제 또 다음 상승장 때 보통 재건축 재개발 될 수 있는 물건들이 많이 상승이 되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최소 한 칠십억 이상 되지 않을까. 사십억 중에 그래요. 좀 보수적으로 잡을게요. 절반, 사십억의 절반은 이십억, 그럼 한 육십억이죠. 그걸 더하면 육십억 이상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엄청나죠? 예, 엄청납니다, 여러분들. 어, 제가 막 그 대단한 게 아니라 저는 그냥 단지 부동산을 보면요, 아파트든 빌라든 단독주택이든 뭐 꼬마 빌딩이든 땅이든 모든 걸 부동산 딱 보면 바로 계산해서 알 수가 있어요. 이걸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리고 산다고 하면 얼마가 저평가되어 있고 얼마가 고평가되어 있는지 대번에 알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을 통해서 하루, 어, 좀 빠르게, 남들보다 엄청난 빠른 속도로 투자를 통해서 부자를 만들어 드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믿지 못하겠다. 믿지 못하겠지. 저 같은 케이스가 음, 없으니까요. 왜? 제가 대한민국 최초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한번 정말 부동산을 통해서 부자가 되고 싶다. 나는 확실하게 부동산, 어, 분석을 해보고 싶다. 그리고 정말 매번 똑같은 인생을 살고 싶지 않다. 평범한 인생을 좀 탈피하고 싶다. 난 부자가 되고 싶다. 여러분들 부자 만나러 오세요. 제가 확실한 부동산을 통해서 부자 교육 한 달이면 됩니다, 여러분. 진짜예요. 지금, 지금도 교육하고 있다니까요. 지난번에도 교육을 다 시켜드렸어요. 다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지금 벌써 지난번에는 오월 달에는요, 이 기 교육했고요. 이번 칠월 달에 지금 삼 기 교육 중에 있, 있고요. 이 삼 기 교육 한 달이면 이제 끝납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팔월 달 한 말에, 팔월 말에 사 기죠. 사 기를 양성 교육을 통해서 한 달 만에 부자로 뿅 만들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배우고 싶다고요? 어, 벌써 삼 기 수강생 중에 울산, 전라도, 광주 이런 데서 전국구에서 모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그 생생한 부자 되는 체험을 한번, 아, 경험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전국에 이런 교육이 있나요? 없다.
없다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한 땀 한 땀 열심히 잘 준비했으니까 근데 이거를 배우시기만 하시면 되니까요. 한번 관심 갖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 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